오늘은 사도행전 맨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중요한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우리 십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도 바울은 사실 죄수의 신분으로 가기는 하지만 특별 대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을 지키는 한 군인이 옆에 있긴 하지만 십칠 절 말씀에도 보면 사람들하고 자유롭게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줍니다. 어쨌든 드디어 사도 바울이 로마에 들어갑니다. 드디어 로마는 사도 바울의 꿈이죠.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도 했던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기도 했던 그런 곳이 로마입니다. 얼마나 사도 바울이 소망했습니까? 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반대했죠. 뭐 반대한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거기 들어가면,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거기에서 붙잡혀서 죽을 수도 있다 하는 염려 때문에 그랬지만 결국 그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또 얼마나 많이 고생을 했습니까? 예루살렘에 들어갔다가 폭행을 당하죠. 또 천부장 앞에서, 그러나 다행히 천부장으로 인해서 구출을 받지만 그로 인해서 벨릭스 총독, 베스도 총독, 아그립바 왕 이런 사람들에게 신문을, 신문을 받고 재판을 받습니다. 그러다가 로마로 가는 배를 타게 되는데 죄수의 신분으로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서 십사 일째 되는 날까지 뭐 거의 먹지 못하고 고생 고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로마로 가는 길이 참 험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위해서 그 사명 감당을 위해서 죽기까지 작정한 그 사도 바울의 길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로마에 들어가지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 비전, 꿈 안에서 여러분 담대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해 주시기를, 또 반드시 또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 말씀 좀 한번 또 보고 싶어요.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라는 것이 아니니라. 예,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해서 유대인 중에서 높은 사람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유대인들, 로마에 도착했는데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을 초청합니다. 그래서 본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죠. 참 이 사도 바울은 전도도 물론 전도지만 이것을 통해서 전도의 기회로 삼지만 아무튼 최대한도로 최대한도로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살, 상황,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고 변명하고 또 오늘날로 말하면 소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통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 오해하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소통을 하지 않으면. 그런데 여기에 도착해서도 비록 불신자들이긴 하지만 그분들을 청해서 청해서 최대한도로 어, 자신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생각이나 어, 잘못된 인식이 이 선입관이라고 하는 게 참 무섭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다 초청해서 얘기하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여기에 온 것은 부득불 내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로마에는 나를 죄가 없다고 말하는데 유대인들이 계속 고소해서 할 수 없이 내가 가이사에게, 황제에게 상소한 것뿐이지 내 민족을 고발하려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비록 불신자들이지만 같은 유대인들에게 충분히 이렇게 이야기하고 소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소통에 대해서 배웁니다. 저도 최대한도로 장로님들하고 소통하려고 애를 쓰고, 그렇지만 또 다 일일이 우리 벌써 장로님들이 명예 장로님들까지 하면은 숫자가 뭐 열 명이 되기 때문에 뭐 협동 장로님들까지 하면은 뭐 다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선임 장로님 또 몇몇 장로님들하고는 꼭 제가 어떤 일이 있어도 어 미리 얘기하고 자세히 설명하려고 애를 쓰고 그 일의 시간을 제가 꼭 할애를 하거든요. 이번 주에 당회가 있습니다. 당회를 하는 이유도 서로 소통하려고, 뭐 그냥 할 수도 있죠. 뭐 장로님들이 뭐 다 아시는 내용일 수 있고 양해할 수 있지만, 그러나 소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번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사소한 일이라도 그 사소한 일이 큰 일로 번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가족들끼리도 그렇고 충분히 생각을 해서 이렇게 소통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을 이런 소통을 통해서도 화목케 하시고 평안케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봐야 될 말씀은 이십삼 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이 사도 바울의 메시지는 뭐 거의 똑같습니다. 뭐 똑같다기보다도 중요한 메시지, 핵심적인 메시지를 요약하라고 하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나라. 어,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지만 그 생각과 방향은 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것도 있긴 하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나라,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그 나라, 그 모습을 이 땅에서도 이룰 것을 소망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강론을 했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는데 어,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해서 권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들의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권위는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야 되겠는데 그 예수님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질 못하니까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어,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권위 있게 생각하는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그것을 근거로 예수님을 전하는 거죠. 참 사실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교육학에 있어서 엄청나게 중요한 것이죠. 어, 뭐 설교하다가 가끔 예화를 들 때가 있습니다. 비유를 들 때도 있죠. 그것이 뭐냐면 어떤 진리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 또 다른 어떤 그 진리에 근접해 있는 어떤 중요한 예나 비유를 드는 거죠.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전하긴 해야 되겠는데 도대체 도무지 이해를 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권위 있게 생각하는 모세, 아, 모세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예수에 대해서 말을 했고, 선지자들도 이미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런 분이라고 얘기를 했다. 이사야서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정말 그 털 깎는 자 앞에서 양처럼 그렇게 고난을 당했던 그런 이야기들, 뭐 이런 것들을 쭉 얘기하고, 그리고 나귀를 타고 오신다는 이야기들, 예루살렘 입성할 때 그런 얘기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사도 바울은 지혜롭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이렇게 유대인들에게는 모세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복음을 예수님을 전했지만 또 다른 곳에서는 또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귀중하게 여기는 뭐 아테네 같은 경우에서는 아덴에서는 그들이 귀중하게 생각하는 철학자들의 말, 이런 말들을 또 인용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거든요. 어, 그 과정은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하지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혜, 지혜죠. 성령께 주신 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할 때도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전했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신다고 말씀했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로 인하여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오히려 더 잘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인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어, 셋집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것은 사도 바울이 어, 완전히 에, 풀려난 자유로운 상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어느 정도의 자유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여기에서도 이태, 이 년 동안을 그런 상태로 어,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머물러서 뭘 했느냐? 어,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똑같습니다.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 또 주 예수 그리스도. 사도 바울의 머릿속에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런 내용밖에 없지 않나. 그것이 모든 사도 바울의 인생을 주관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제가 참 주기도문을 많이 합니다. 어, 그 뭐 이런저런 혼란스러운 생각들과 잡다한 생각들이 머리에 이렇게 생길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 그 순간 그 혼란스러운 생각이나 잡다한 생각들을 잊어버리려고 어, 순간적으로 생각을 전환하려고 애를 써요. 그러면서 제가 뭘 하냐면 주기도문을 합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을 해요. 그러면 어, 참 생각이 전환이 됩니다. 생각이 전환이 돼요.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수많은 생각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뭐 코로나십구에 관해서도 그렇고 우리 교회의 어떤 일들에 대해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믿음이 아닌 생각들, 또 어떤 사탄 마귀의 어떤 생각들, 이런 생각들이 들 때가 있을 것 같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면 주기도문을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러면서 쭉 주기도문을 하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옛날에는 이 주기도문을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기도할 때는 우리에게 이렇게 돼 있으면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그러면 하나님 저의 죄를 사해 주시옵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도 하지만 요즘은 상당히 좀 많이 달라졌어요. 저를 위한 그런 기도를 꼭 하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뭐 어쩌면 어떨 때는 몇십 번씩 주기도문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 성도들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직장에, 가정에, 사업장에, 자녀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특별히 선교하고 전도할 수 있도록 풍성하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러면서 상당히 코로나십구를 맞으면서 상당히 우리 성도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 뭐 하나님의 나라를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뭐 설교 시간에 하지만 불신자들에게는 증거할 기회도 적고 또 그리고 그러기도 어려운 시대이긴 하지만 주기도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생각, 또 주기도문을 통해서 성도들에 대한 기도, 이런 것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그 생각을, 생각이, 생각을 통해서 어떤 길로 가고 있습니까? 어, 하나님의 나라, 주 예수 그리스도, 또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 이 순간순간 하나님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 말씀 붙잡고 어떨 때는 한 주간을 살기도 하고 일 년을 살기도 하고 또 수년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사로잡는 그런 말씀이나 메시지가 우리 가운데 늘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 살아가야 될 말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는 그런 말씀들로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일들을 셋집에 머물면서 이 년 동안 계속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수가 뭐 완전한 죄수는 아니지만 죄수가 셋방에 거하면서 어, 주 예수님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했습니다. 큰 건물도 아니고 조직도 아니었고, 그리고 온전히 자유로운 것도 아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됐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전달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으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많은 목사님들이 이 부분을 설교하면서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십구 장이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다른 서신서나 이런 거에 볼, 비교해서 볼 때 종결이 없습니다. 어, 뭐 이것도 사도행전도 어찌 보면은 하나의 글인데 나중에 이제 어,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이렇게 인정이 되지만, 그런데 끝마무리가 사실은 이게 온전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끝마무리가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사도행전은 사도 바울로 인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은 계속해서 이어진다. 로마에서 복음을 전했던, 그래서 유럽에서 복음을 전했던 그 복음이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지요. 미국으로 가고 또, 또 대한민국으로 오고 또 대한민국에서 또 다른 나라로 가고, 그러면서 이때부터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 년이. 이천 년이 지나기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복음이 전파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이 완성되고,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돼서 여기까지 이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가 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입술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도구가 될 수 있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에 우리 모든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능력이 충만히 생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번 주일도 주님 인도해 주시옵시며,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이 명절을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시되 무엇보다도 가정 가운데 소통이 있게 하시고 그 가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히 임하도록 또 성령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고 또 이렇게 참으로 주님 앞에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또 당진 사회, 이 나라 민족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